하나님의 말씀을 뵙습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장 고린도후서 1장 20절로 21절 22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로 22절까지 우리 주신 말씀 함께 합독으로 뵙겠습니다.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의 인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디에다가 아멘해야 될 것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받는 자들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뭐냐면 약속이라는 거예요. 약속. 세상의 약속들은 약속을 해놓고 종종 안 이루어질 때가 있잖아요. 실제로 약속한 사람이 그 약속을 안 지킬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 영원히 변치 아니하는 불변한 약속이 있는데 그 약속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말씀. 이 말씀은 변함이 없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 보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사람 약속은 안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는 거죠.
아멘.
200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 많은 게 변화가 됐는데 로마 총독이 배에서 내렸던 에베소 선착장이 변하여 육지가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수천 년이 지내도 한마디도 일점이도 변함이 없이 여전히 그대로 말씀은 살아 역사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아멘.
여기 오늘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그러잖아요. 자, 이 약속에 아멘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된다고요?
예.
예가 되니. 자, 이 예가 된다고 하는 이 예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아멘이랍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약속은 예가 되는, 예라는 말이 원문에 보면은 아멘으로 되어 있다는 아멘. 뭐가 아멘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다. 자, 하나님 뭘 약속한 거예요? 우리를 구원할 것을 약속했죠.
아멘.
우리 창세기 3장 15절부터 여자의 후손을 보낼 것을 약속하시고 마태복음 1장 21절에 결국은 마태복음 1장 1절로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하시고 21절에 아들을 낳으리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니라. 하나님은 구원의 약속을 하시고 그대로 이루셨다는 거죠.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무엇을 하신다고 할 때 우리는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거죠.
아멘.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고 사라가 90세가 됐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내가 아이 놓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 처지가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다.
아멘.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오늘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아멘 하자는 거잖아요.
아멘.
항상 사람은 자기 관점에서 생각하고 자기 관점에서 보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무슨 일이든지 항상 자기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잖아요.
아멘.
이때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본문 19절도 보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입니다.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자, 그 얘기는 뭔 말이라는 거예요? 예만 했다. 아멘이죠. 아멘, 아멘.
하나님이 말씀할 때 우리가 거기다가 우리의 뭘 경험을 넣고 우리 지식을 넣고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멘이라고 한단 말이죠. 자, 여기서 그 빌립보서 우리가 2장 8절에도 보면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근데 예수님 자체, 예수 그리스도도 아멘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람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예만 되었느니라. 정확하죠? 아들을 보낼 것을 말씀하셨는데 때가 참에 보내셨고 그 보낸 그 예수 보냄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했다는 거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결국은 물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면 했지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게 바로 아멘이죠. 내 생각, 내 마음, 내 지식, 내 경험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 하나님은 아셔서 역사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요한복음 6장 38절 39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다. 우리의 삶도 내 뜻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한. 오늘 기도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겠다.
아멘.
기도의 원리, 이 우선순위를 주님이 말씀을 했다는 거죠. 심지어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결국 세상 죄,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의 저주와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죄악을 다 해결해 주셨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왜 부활했냐? 로마서 4장 25절을 보면 우리의 의롭담을 위하여 약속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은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다 우리에게는 아멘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대로 되어집니다. 또 우리가 세 번째로 22절에 보면은 성령 충만의 역사를 믿는 이 점에 아멘을 해야 된단 말이죠. 22절 읽어봅시다. 시작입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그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 생각을 주관하시고 우리 심령의 믿음을 여러분 갖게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도 우리가 아멘, 아멘. 그러면 아멘의 뜻이 뭐냐는 거죠. 아멘. 아멘의 뜻이라는 게 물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히브리어 아만에서 보면 진실하다, 변치 아니하다라는 이 말에서 오게 된 겁니다. 진실하고 변치 않는 그 말에서 오게 됐는데 동의한다는 거죠. 나도 그렇게 여긴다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아멘의 뜻 속에는 맹세의 뜻도 들어있고요. 간절한 소원의 이 바라는 기원의 뜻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은 우리 인생의 신앙이 아멘의 신앙이 돼야 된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아멘. 손을 올리면 나으리니 아멘.
아멘.
자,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 아멘.
아멘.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응답이 있다. 아멘이에요. 왜냐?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신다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오늘 고린도 후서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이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기도할 때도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멘 한단 말이죠.
아멘.
자, 말씀드렸잖아요. 아멘을 해도 두 번을 한다고. 아멘, 아멘 그렇게 한다고. 그거는 뭐랄까요? 더 우리가 간절하고 확실하게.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아멘이다. 이 말을 붙잡고 기도하자는 겁니다. 기도응답은 누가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 약속한 거예요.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구하는 자는 받았다고 생각을 하라.
아멘.
그러니까 오늘 이런 말씀을 아멘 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체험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우치시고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약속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아멘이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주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주의 사람들의 기도에 말씀대로 약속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나타내는 저들의 생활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고 구할 때에 병도 해결되게 하여 주옵시고, 믿고 기도할 때 길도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오늘 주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광이 되는 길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이 아침 이 기도하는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이 이루어짐을 체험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과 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 역사해 주시며 오늘도 하나님 약속에 아멘할 때 이루어질 것을 확신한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생업과 이 생수교회 위에 함께 주시옵기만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